가장 중요한 건 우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또 좋은 에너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요가를 바탕으로 한 몸과 마음의 테라피 교육을 이끌어가고 있는 삶은요가 대표 이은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요가의 첫 경험은 고등학교 때 수업을 한번 경험을 몇 번 하다가 좀 즐거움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러다 이제 다시 성인이 되어서 직장 생활을 하던 중에 그 시간을 많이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사회에서 좀 적응하는 게 힘들기도 하고 지쳤던 마음을 위로받고 싶어서 다시 요가의 길을 찾게 된 것 같아요. 그 뒤로는 이제 좀 더 본격적으로 지도자 과정도 하면서 정말 진지하게 요가와 삶을 시작하게 되었죠. 어, 요가는 몸, 마음, 영혼을 치유할 수 있는 테라피가 될 수 있거든요. 대부분의 어, 처음 요가를 시작했을 때는 몸에 많이 치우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내 몸이 왜 못 따라갈까? 왜 이렇게 아플까? 힘들까? 또는 이것도 하고 싶고 이 동작도 막 성공하고 싶고 이렇게 빠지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쉽게 부상이 생기기도 하고 요가를 또 탓하게도 되고 미워지게 되고, 하지만 요가를 통해서 몸, 마음, 영혼을 계속 떠올리게 된다면 오히려 요가를 정말 좋은 도구로도 쓸 수 있거든요. 이를테면 어, 몸이 아플 때 오히려 더 그 마음 안으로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또 얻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좀 더 요가를 입문하시는 분들 또는 요가를 하던 중에 슬럼프에 빠지신 분들에게는 한 번씩 요가는 몸과 마음, 영혼을 치유할 수 있는 좋은 도구라는 거를 어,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처음 이제 출연을 제안을 받았을 때 완벽한 비건도 아니기 때문에 출연을 해도 될까 사실 고민을 했어요. 과거 채식을 일 년기 정도를 가졌었는데 그때 시작한 계기는 우선은 아토피로 몸이 좀 심하게 아팠었고 이로 인해서 음식에 힘을 받아야겠다 해서 비건을 잠깐 이어갔었던 거예요. 그때는 이러한 건강에 대한 정보들, 비건과 건강을 좀 더 연관을 시켜서 내 몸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많이 접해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고기만 안 먹으면 돼 라는 생각으로 고기 외의 것들을 무분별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좀 몸이 많이 상하게 되었던 그런 계기를 갖게 되었는데, 이러한 이야기들이 이제 앞으로 빵집 대표님과 좀 더 얘기를 하던 중에 오히려 대표님께서는 그 안에 건강에 대한 선을 두지 않는 게 필요하다. 오히려 이러한 정보들도 서로 공유를 하면서 모두가 좋은 정보들을 공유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해주셔서 저도 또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오늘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철학으로는 먹고 있는 음식도 매우 중요하지만 이것을 어떻게 먹는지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또한 지금 현재 제일 많이 마음에 두면서 바라보고 있는 거는 감정이에요. 음식을 바라봤을 때 간혹 맛있는 음식을 딱 보게 되면 흥분할 때가 있어요. 맞죠? 네, 흥분을 하면서 막, 어, 빨리 먹어야겠다. 막 입에 빨리 넣고 싶다라는 막 흥분이 올라오는데, 이럴 때 저는 잘 체하더라고요. 이 음식의 식재료나 이러한 것들이 어디서 어떻게 왔는지, 누가 만들어서 또 어느 분에게 전달이 되어서, 그리고 이 식탁에서 요리가 어떻게 이루어져서 나에게까지 왔는지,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은 사실 그 음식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 저절로 떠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흥분감을 좀 더 내려놓을 수 있는 시간이 되죠. 그렇게 흥분감을 내려놓게 되면은 입안에 넣었을 때도 맛의 그러한 여러 가지 각양각색의 그러한 것들을 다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아이는 지금 현재는 일곱 살이에요. 일곱 살인데 아이에게 사실 제일 필요한 부분은 이것저것 음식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생활에서는 군것질거리 너무 많아요. 막 사탕, 젤리, 초콜릿, 뭐 과자 이런 것들이 사방에 널려 있고 주변에서 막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 자연 음식들은 이렇게 입맛에서 당겨지지가 않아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배척하게끔 식습관을 잡아갔는데 아이도 물론 먹고 싶잖아요. 지금은 저도 어느 정도 좀 허용하는 마음을 두고 있고 아이에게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씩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또한 억압을 하면 참 좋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깥 생활할 때 뭐 아이에게도 사회생활이 있기 때문에 밖에 나갔을 때는 뭐 친구들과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은 아이도 이제 같이 음식에 대한 얘기도 주고받고 식탁에서 남편과도 또 음식에 관한 이야기, 일상에 관한 이야기를 저녁 식사는 함께 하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아이가 혼자서 직접 요리도 해서 저희에게 음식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희 가족만의 즐거운 라이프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에게 임산부 요가, 임산부 지도자 과정은 어떻게 보면 좀 애정이 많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과거 저도 이제 임신기를 겪었을 때를 떠올려 보면은 물론 음식에 대한 관심도는 적었지만 건강에 대한 관심은 매우 높았었거든요. 그리고 임신기 때 동안 원래 하던 요가 수련의 습관을 계속 이어가고 싶었는데 주변에서 오히려 너는 임산부니까 조심해야지 라는 걸로 많이 좀 말렸어요. 물론 몰래 몰래 이제 저만 이제 수련도 하고 아기를 이제 함께 있으면서도 그 시간이 저에게는 참 행복하고 즐거웠거든요. 근데 그 계기가 저의 이제 출산과 육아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해요. 출산도 굉장히 기대되면서 기다렸었고, 출산을 하는 중에도 이완이 뭔지, 또 출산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러한 것들을 좀 더 떠올리면서 나름 저만의 건강한 출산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현재는 임산부에 대한 우리의 갖고 있는 관념들이 조금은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었거든요. 그런 거는 뭐 임신기 때 동안 예를 들어서 임산부는 쉬어야 돼, 휴식해야 돼, 그리고 많이 먹어야 돼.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침 챙겨 먹고 점심 두 끼 먹고 저녁 두 끼 먹고 그리고 야식 챙겨 먹고 그리고 움직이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체중이 정말 많이 늘어요. 이십 킬로그램까지 찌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제왕절개율도 굉장히 높아지고 출산은 물론 산후 회복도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것들을 좀 더 여성분들에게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고 또 행복한 육아도 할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전달하고 싶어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몸과 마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몸이 아파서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마음이 아파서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몸이 아플 때 내 마음을 많이 괴롭히게 되는 것 같아요. 왜 나만 아프지? 왜 나만 힘들게 하지? 아, 왜 나한테 이 지금 이 병이 온 거야? 라고 하면서 화가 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내 마음도 또 더 다치게 되고 다시 몸에 그러한 질병은 더 악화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순간순간 그러한 것들을 좀 더 알아차리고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서 지금의 이 질병이 왔을지보다 이 질병을 내가 어떻게 어, 치유해 나갈 거다라는 좀 더 다짐하는 마음, 그리고 그거를 좀 더 부정적인 마음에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병이 뭔지를 조금 더 천천히 바라보고 내가 좀 더 감싸줄 때, 아, 내가 여기가 많이 고생했구나, 많이 아팠구나, 힘들었구나 하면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좀 더 위로해줄 때 그 치유는 진짜 더 높게 일어날 거예요. 그 점을 좀 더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건에 대한 생각을 아주 오랫동안 항상 해왔던 것 같아요. 마음에도 계속 품고 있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내 몸도 챙기고 또 환경도 보호하고 주변에게도 이러한 좋은 에너지를 나눠줄 수 있을까를 많이 떠올렸는데, 가장 중요한 건 우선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또 좋은 에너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무작정 비건을 한다 생각하면서 바깥 음식에만 의지하고 밖에서 인스턴트 가공식품, 밀가루 이런 것들로만 끼니를 해치우다 보면은 몸은 쉽게 망가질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 음식을 좀 더 관심을 두고 스스로 요리할 수 있는 그러한 힘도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를 비롯한 우리를 좀 더 떠올리면서 비건의 힘을 조금 더 키워가는 것, 그렇게 가면은 선도 만들지 않을 거고, 또 비건을 지향하는 사람, 비건을 하지 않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과도 또 매우 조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삶이. 그래서 유연한 마음으로 역시나 비건을 실천하셨으면 좋겠고, 저 역시 좀 더 몸을 가다듬고 언젠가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몸과 마음의 건강을 전달할 수 있는 네, 건강 전도사로 오래오래 살아가고 싶습니다. 우선 내 눈으로 먼저 한번 배우고, 그 다음 몸으로 한번 실험을 해보고, 그리고 주변에 이러한 조-, 만약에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을 제가 선택을 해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알릴 수 있는 역할을 꾸준히 하고 싶어요. 우선 제가 즐거워요. 그렇게 하는 삶이 참 저에게도 값지고 저에게 즐거움을 계속 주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어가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도 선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음식에 대한 관심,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갖는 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자리가 어, 마련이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음, 다음에 길 가다가 혹시라도 만나게 되면 꼭 아는 척 해주세요. 그러면 커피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